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대학교로 갈게요. 첫 증강체 프리즘으로 나오는 거. 야, 일로 와라 얘들아. 그렇지, 나이스. 필트오버 덱으로 갈까요? 이거 첫 증강체로 무지개 필트오버 같은 거 먹으면은 바로 그냥 필트오버 땡길 수 있겠는데? 사수 받아주고. 아, 불안당 말고 필트오버 나오자. 아, 왜 이래. 사이버네틱만 두 개 나왔어. 왜 그러세요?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아, 다 맛이 없는데? 꼬꼬마 거인 갈까? 꼬꼬마 거인 재밌을 것 같은데? 필트오버는 안 됐고 일단은. <laughs> 야, 개 작아졌어. <laughs> 야, 이거 그 꼬마 거인보다 훨씬 작아졌는데? 이거 좀 연패 운영할게. 어차피 저 지면은 체력 얻잖아요. 체력 2에다가 돈도 2원. <laughs> 아, 이거 바이 하나 찾고 싶은데 필트오버 가고 싶은데 연패 운영할 겸. 바이가 됐든 에코가 됐든 여쯤에는 뭐 나오지 않을까? 오케이. 꼬꼬마 거인이 있으니까 지면서 필트오버 연패해도 부담감이 없거든요, 확실히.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지. 야, 가자. 이렇게 가자. 됐어. 이제 지금부터 그냥 손 떼. 게임 안 해도 돼. 그냥 계속 져 일단. 나이스. 너무 좋아요. 야, 3연패를 했는데 피가 90이야. 아이고, 좋다. 이거 근데 괜히 구인수 만들었다 이기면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굳이 안 만들겠습니다. 아이템 그냥 좀 맞으면서 갈게요. 아, 아쉽게 전판에 이겨버려가지고 제이스 사지 말고 징크스 두 마리 들고 갈게요. 징크스한테 템 주고 빌드업 할 거니까 그냥 구인수 만들자. 어차피 이겼으니까. <laughs> 야, 개귀여워. 뭐야. 자, 아무튼 4패를 했는데 체력이 86입니다. 소장갑 나왔네. 이거 레벨업 할게요. 아유, 앞라인 난동꾼 같은 거 하나 받을라 했는데 안 나왔네. 아쉬운 대로 뭐 이런, 어휴, 아쉬운 대로 뭐 갈리오라도 하나 올려야지 뭐. 야, 저주받으면 <laughs> 나 죽어. <laughs> 나 도장 많은데 도장을 여러 개 갈까? 행운의 장갑 괜찮지 않냐 이거? 임시 아이템 4개를 장착합니다. 이것도 괜찮긴 하거든요. 아, 빠른 판단 너무 늦었어. <laughs> 이거 행운의 장갑 갑시다. 도장 2개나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가면은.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이스는 일단 냅둘까? 아니 근데 지크 어차피 못 만들어. 제이스 그냥 도장 주고 오리아나를 도장을 줘. 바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하나는 탱킹, 하나는 딜러. 도장 그렇게 씁시다. 그리고 초밥집에서 장갑만 수집할게요. 그러면은 아이템은 그냥 구인수 하나만 주고 장갑만 <laughs> 수집하자 그냥. 또 이겨버렸네요. 아이고, 이미 연패 필트오버는 물 건너갔어. 근데 애초에 난동꾼 하나 받고 갈리오 자리에 뭐 하나 넣고 싶은데 넣을 게 없네 지금. 계속 지금 퐁당퐁당 하는데 매칭 지금 순서가 되게 안 좋게 잡히고 있죠.
자운은 뭘로 나왔냐? 체력이 1까지 떨어지면 추가 공속 100% 증가하며 이거 징크스 주고 쓰다가 뭐 나중에 제리한테 갈라주든가 뭐 그래도 되겠네요. 장갑 하나 더 나오면은 우르곳도 도장 잘 받거든. 우르곳한테 도장 주문은 굉장히 좋을 듯? 다음 턴에 7레벨 찍히게 할게요. 이거 레벨업 쳤어도 됐겠다. 여긴 연승 중인 1등. 그래도 뭐 졌다 이겼다 하는 거 좀 순서는 별로긴 한데 그래도 얼추 좀 많이 지긴 했어가지고 공룡이 몇 스택인지 모르겠는데 꽤 많이 스택 쌓긴 했거든요? 공룡 몇 스택이냐 지금 내가? 18stack? 아유 한참 남았네요 아직. 30stack이 돼야 이제 레이저를 쏘기 때문에 갈 길이 머네요. 장갑 좀. 아 장갑이 안 떴어요. 가고일 워모그나 가고일 구원을 봐야 되겠는데 워익 나오면은 사자운을 받아도 되겠다. 6필트오버는 어차피 안 되고 사자운을 좀 노려봅시다. 제리가 그냥 나와버리면은 제일 깔끔해. 지금 또 이겨버렸네. 대격변을 하기에는 너무 별로죠 지금. 뭐 5코 하나 4코 2개 뭐 이 정도라서. 야 이거 6자운을 갈까? 6자운 한 번도 안 해봤어가지고 6자운 괜찮을 것 같은데. 6자운 가자. 딱 워익도 나오잖아 이러면. 다음 자운은 뭐냐? 스킬 피해 입힐 때마다 악성 전염병을 퍼뜨려서 이거는 에코한테 주는 게 낫겠다. 스킬 피해를 입히면은 이제 제리만 찾으면 되네. 이거 제리 찾기 전에 징크스 이성 안 붙었으면 좋겠다. 그냥 바로 그냥 갈라주게. 오 잠깐만, 이거 그 뭐야, 그웬 이성인데? 사수 그웬 이성인데? 사수 그웬? 사수가 공격력이 늘어나는 거잖아. 오 약간 하이브리드 물리랑 마법 하이브리드 마검사 그웬인데 저거는? 아 워윅 이성이 붙었네요. 베이스 페어 좋고 이러면은 워윅 하나 넣자. 자, 제리만 어떻게 찾아봅시다. 그러면은 돈이 많기 때문에 다음 턴에 8레벨 찍히게 해놓고 여기 초밥에서 장갑 들고 있는 제리가 나오면 베스트다. 에코 이성 좋아요. 야 제리 하나만 줘봐라. 제리 하나만. 오 제리! 와 진짜 레전드. 와 이게 이렇게 제리가 딱 나와버리네. 타이밍 좋게. 이거는 뭐야? 화공탱크 최대 체력이 33% 증가하고 사망시 폭발해서 이거는 뭐 워익 주문은 되겠죠. 도장 우르곳 주고 화공탱크를 얘한테 줘? 아니야 이거 도장 그냥 주고 이 화공탱크 이렇게 하자 그냥. 웬만하면은 이거를 뭐야 저거 자운 그거를 아이템 들어간 애한테 주고 싶긴 했는데 아 이게 좀 자폭하는 그거가 나와가지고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6자운 되니까 확실히 세네. 바이 한 번 더 나오면은 바이 이거 도장 한번 가르고 에코 줄 것 같아요. 도장을. 일단 3도장 만들긴 했거든요. 4도장까지는 솔직히 좀 힘들 것 같고 9레벨 갈까? 그냥 9레벨 가도 될 것 같은데? 9레벨 가면은 바이를 빼고 3필트오버를 그냥 하이머딩거로 받을 것 같아요. 아 졌네요. 아 이거 8렙 reroll 좀 칠까? 제리가 메인 유닛인데 1성이니까 질만하긴 해요. 일단은 돈을 안 쓰고 아껴보자.
아, 장갑 한 짝이 모자라네. 까비. 이거 그냥 거학정손 제리 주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은 구원에다가 거학을 가? 장갑은 하나 냅두고 도장 만들 수도 있으니까 6스테이지 재료템 먹어서 그것도 나쁘지 않겠는걸요? 그쵸? 이렇게 가고 장갑을 하나 킵해놓자 그냥. 그러면은. 바이 나왔네. 도장 에코 줄게요. 징크스 다시 붙은 거 좋고요. 우르곳 페어랑 저 그냥 9레벨 가도 될 것 같아요. 9레벨 가자 그냥. 한두 번만 더 지고 이거 공룡 30stack을 쌓아주고 싶긴 하다 좀. 한 번만 더 지고 공룡 30stack 해서 저거 레이저 좀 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저 9레벨 거의 다 쳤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여기 센데? 도장 하나 더? 아, 도장 안 나왔고 까비. 총검제리 하나 가자 그러면. 이거 레벨업 치고 사이언 나왔네요. 하이머딩거 하나 없냐? 하이 안 뜨네. 아, 세주 이성? 아니야. 오, 이겼어요. 기대도 안 했는데. 아니, 제리가 한 마리인데 세나가 이성이 붙었어? 뭐야 이거는 도대체. 어이가 없네. 아, 그리고 공룡 이제 30stack 됐네요. 레이저 쏩니다 이제. 좋아요. 이 자리에 하이머딩거 들어가고. 아, 좀 괜찮은 탱커 하나 없나? 그냥 시너지 없이 쓸만한 탱커 하나. 사이언이 베스트인가 그냥? 뭔가 이 가고일이랑 구원을 주고 쓸 탱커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사이언은 스킬 터지면은 그냥 피가 알아서 달아버리고 죽어버리니까 조금 아쉽단 말이에요. 그리고 팀원 다 버리고 뒷라인으로 가는 애라서 원탱 사이언 쓰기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아마 삼수리 하이머딩거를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 여기서 도장이 안 나오네. 사이언 수호자의 맹세 그냥 하나 줄게요. 탱템 요렇게 끝내고. 야, 딩거 하나만 줘봐라. 제이스 삼성 볼 생각이 없는데 계속 나오네 얘는. 제이스 삼성 봐야겠다 이거. 니코도 있겠다. 아니 저거 안 뜨네요 하이머딩거가. 근데 세나도 솔직히 삼성은 힘들 것 같고 1, 2등. 아, 여기가 세나 이성이 있네. 그리고 아, 세나는 절대 안 뜨겠네. 이거 그림자 군도덱이라서 세나 이성이 있네 여기는. 절대 안 뜨겠다. <laughs> 절대 안 뜨겠네 이거. 아, 맞다. 제리가 일성이지 참. 제리 왜 안 뜨는 거야 참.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제리 몇 마리 들고 있길래 안 뜨는 거지? 이거 좀 봐야겠다. 지금 1등 클론 이겼거든요 제가. 1등 조합을 좀 봐야겠다. 오케이, 사이언 이성 붙었고 1등 조합이 뭐냐? 아니 제리 없는데? 그냥 운이 없어서 안 뜨는 거네. 제리 없는데? 카이사 잠깐만. 오, 다행이다. 카이사 삼성각 보이는 줄 알았네. 아, 제리 뭐야? <laughs> 야, 제리 안 뜬다니까 뭐야 이거 갑자기. 아, 운이 좋다. <laughs> 그렇지. 아, 이렇게 좀 주는 판도 있어야지. 그렇지. 운이 좋네요. 어우, 제리 어떻게 저렇게 딱 세 마리가 그냥 바로 나와버리지? 운이 좋네.
와, 조합 개센 거 봐. 와, 엄청 세 조합. 여기는 뭐야? 아, 이거 내 클론이 여기 이겼네요. 10레벨인데 그냥 이겨버렸죠. 근데 저기 10레벨이라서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저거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뭐 삼성 뜰 거 있나. 근데 세나밖에 없어, 삼성 뜰 거. 그렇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카이사? 여기 어차피 죽을 거야. 그치, 딩거 나왔네. 아유, 드디어 나왔네, 딩거. 딩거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되는데 돈을 좀 모읍시다, 일단은. 터렛 그냥 일단 뭐 아무것도 없지만 일단은 써봐. <laughs> 아, 앞라인이 없잖아, 이거 봐. 사이언 지금 앞으로 나가서 없잖아요, 지금. 그래도 칼리스타 오래 버텨주긴 했다. 그냥 이겼죠? 그렇지. 10레벨 컷. 사이언 삼성은 안 보겠습니다. 오코 삼성은 솔직히 힘들어요. 니코도 없고. 얘 죽었네. 여기서 볼게 제리 먹고 제리 삼성을 보자. 이거 제리 삼성은 가능성 있어. 사코 삼성 4마리만 더 찾으면 되거든. 제리 정도는 세나 줄게요. 세나 이성 얼추 다 붙었네요. 여기 reroll 좀 칠까? 수리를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수리 하나랑 제리 삼성 안 뜰 것 같다. 근데 이거 느낌이 안 좋아요. 제리 삼성 뜰 것 같은 느낌이 안 든다 이거. 잠깐만, 크산테 견제하겠는데? 여기 크산테 왜 5마리가 됐어 갑자기? 방금 이성 띄우지 않았었냐? 왜 갑자기 이성이 됐지? 일단은 체력은 41. 얼마까이냐 얘. 아, 이거 죽겠다. 이거 이번 턴이 마지막 턴인가 보다. 이거 reroll 쳐야겠네요. 수리 하나 더 가고 이렇게 3수리 됐습니다. 이러면은 앞라인이 든든해졌죠. 하이머딩거 2성까지 붙여주면서. 제이스 하나만 더 찾으면, 아이고, 제리는 뭐 삼성 끝난 것 같고 안 뜰 것 같고, 제 조합은 이게 끝입니다. 자, 삼수리 하이머딩거 있어가지고 이제 앞라인도 든든해. 심지어 이제는 뭐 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딱히 세진 게 없죠, 전판에 비해서. 저는 전판보다 확실히 많이 세졌기 때문에. 야, 근데 얘 시작하자마자 죽은 거야? 뭐 시작하자마자 뛰쳐나가냐? 아, 풀마나라서. 아, 죽은 게 아니고 마나 채워가지고 뛰쳐나간 거구나. 그러니까 저래가지고 이게 저게 문제야. <laughs> 이게 제리 이거 맞아도 돼요. 풀피 됩니다. 아유, 끝났나? 살았네? 제리 삼성 볼 수 있겠는데 잘하면? 그거보다 크산테 삼성이 뜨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되는데, 제리 삼성이 문제가 아니고 크산테 나오면 견제하긴 해야 되겠다. 돈 이거 다 마련하면서 지금 reroll 치고 있어. 아, 아펠한테 갈라준 거구나. 20원 이자 받아주고. 글쎄요, 다 마음에 드는 건 없네요 솔직히. 아, 크산테 삼성 붙는 거 아니야? 큰 거만 하나 더 갈까? 그렇지, 크산테 견제하고 제이스 삼성 붙었고. 안 떴네요. 예, 제리도 안 떴고 크산테도 안 떴고. 아, 크산테 2마리 남았네. 다행이다. 어우, 뜨기 전에 보내서 다행이다. 오크 삼성 떠서 지면 안 되지. 억울하지. 아, 삼수리 이거 터렛 죽어봤자 어차피 바로 살아납니다. 바로 2초면 다시 살아나요. <laughs> 탱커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리 피 깎여도 저 이거 자운 때문에 다시 뭐야.
뭐야, 제리 한 번 이미 죽었었어? 제리 살아나야 된대. 뭐 이겼으면 됐어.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거 꼬꼬마 거인 덱을 한번 해봤는데, 아니 너무 귀여워 일단. <laughs> 아, 이거 귀여운데 턴마다 체력이 2씩 차고 거기에다가 2원씩 주니까 7스테이지까지 오면은 이거 엄청 비싸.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